오늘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15절에서 19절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왕궁과 국고를 관리하는 셉나를 낮추시고 그를 결박해 광야에 던지게 하셨다는 그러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20절에서 25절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은 셉나의 자리를 엘리아김이 대신하게 하시고 그를 예루살렘과 유다의 지도자로 세우시지만 그도 결국은 나중에 그가 단단한 곳에 박힌 못이 부러지는 것처럼 부러지게 되고 그 위에 모든 것이 부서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세상 모든 권세자들을 주관하시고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시는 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의 관원 이 셉나와 엘리아김을 주관하시는 분이 15절에 보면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하셨다 그랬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은 주님이시고 모든 이 만군 왕들 중에 왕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세우기도 하시고 또 버리기도 하시는 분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셉나라는 그 사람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여 돌아오소서이고 엘리아김은 여호와께서 세우셨다는 뜻인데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세상 모든 권세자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것을 이 이름에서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 나라의 국고를 맡은 셉나, 그는 아마 이방인으로 이렇게 여겨질 수가 있는데 히스기야 때에 왕 아래에 있는 제 왕궁의 2인자라고, 그 나라의 2인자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가 이런 자리에 이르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친애굽 사람 아닌가, 애굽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히스기야가 앗수르가 쳐들어오니까 애굽을 의지하는 가운데에 이 셉나를 그런 높은 자리에 세워서 나라를 다스린 게 아닌가 추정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유다 나라의 왕궁과 국고를 맡은 이 셉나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관직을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이용함으로 그 관직에서 쫓아내시고 그리고 그를 결박해서 광막한 곳에 던져 죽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힐기야의 아들 엘리아김에게 셉나의 관직을 맡겨서 그 셉나의 옷을 입히고 셉나의 띠를 그에게 띄우고 셉나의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는데 그 엘리아김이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집의 아버지가 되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에게 주겠다. 놀라운 권세지요, 그죠? 그래서 엘리아김의 어깨에 다윗의 집의 권세를 주므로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자가 없는 메시아, 계시록에 나오는 그런 이 다윗의 왕의 후손으로신 메시아와 같은 그런 권세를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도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시겠지만은 그러나 그 단단한 못도 삭아서 부러지게 되고 그 못에 걸려있던 물건들이 다 부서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말하자면 셉나와 엘리아김을 통하여서 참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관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직을 자기를 위해서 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지 않는 이들을 꺾으시고 버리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야 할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지금 유다 나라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13장에서부터 23장까지 유다 주변에 있는 그런 나라들, 아수르, 바벨론, 또 모압, 에돔, 블레셋, 또 두로, 뭐 이런 하여튼 나라들을 다 심판하시는 가운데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 안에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세상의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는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꺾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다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다 자기 영광을 구하는 거죠. 자기 이름을 나타내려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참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으니까 친히 사람의 몸으로 그 땅에 오셔서 죄인된 인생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로 거듭나게 할 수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첫 번째로 행하신 그 공생애 사역에서 첫 번째로 행하신 표적, 기적이 뭐였습니까? 물을 변하여서 포도주가 되게 하셨죠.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이 기적을 베푸신 목적이 뭡니까? 요한복음 2장 11절에 보게 되면 이 표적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그랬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요한복음 12장 27절에 보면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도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랬더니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속죄제물을 드렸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고, 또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부활의 영광을 나타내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의 삶의 목적은 뭐냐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신 것입니다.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 그러면 그 받아들일 수가 없죠. 자기가 노력해서 자기가 이 자리에 이르는데 무슨 하나님의 영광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참 대학에 들어가도 공부 잘해가지고 최고 대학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은 요즘은 공부를 조금 못해도 차상위 계층이라든지 농어촌 전형이라든지 전형이 다르잖아요. 또는 외국인 외국에서 5년 이상 했던 그런 전형들이 있으면 등급이 좀 떨어지더라도 심지어는 3등급, 4등급, 5등급이 돼도 최고 대학에 들어가는 그런 일. 그래서 야, 너 하나님의 참 은혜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그러니까 그 아이가 저보고 그런 이야기예요. 목사님, 제가 노력해서 이리 된 건데 뭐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말 하지 마라. 다 하나님 은혜로 된 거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지금은 어떻게 살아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대구 있을 때 그 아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은혜로 내게 주신 것이요, 우리를 예수님 믿어서 거듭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로 거듭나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성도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국고를 맡은 셉나에게 16절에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요즘도 이 묘자리를 보는 건 중요하게 여기 요즘이야 화장도 많이 하고 하지만은 옛날에는 더 그렇죠. 이 이때 당시에는 더 그렇죠. 그런데 이 셉나가 고위관직에 이르게 되니까 왕들이 들어가는 왕궁의 그런 묘실을 자기를 위해서 파는, 그래서 여기 반복적으로 16절에 세 번이나 자기를 위하여서, 너를 위해서, 자기 관직을 자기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부터 시작해가지고 국가에 있는 공복이라고 하는 백성들의 이 종이다 이 말이잖아요. 뭐 대통령 되기 전에는, 국회의원 되기 전에는, 또는 공무원 되기 전에는 국가의 공복으로서 국민의 종으로서 섬기겠다 그러자면, 딱 되고 나면, 당선되고 나면 종은커녕 자기를 위해서, 그것 때문에 계속 고소 고발하고 막 싸우고 있잖아요. 오늘 여러분 참 이런 셉나가 그런 욕심을 냈죠. 셉나 대신에 세움받은 엘리야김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다윗의 열쇠를 맡길 정도로 얼마나 놀라운 권세를 줬는데, 재미있는 것은 24절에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이 뭡니까? 이제 사람을 이야기할 때 이제 그릇에 비유된 겁니다. 종지는 뭐예요? 그 자기 집안에, 엘리야김 집안에 아주 뭐 보잘것없는 그런 종지 같은 그런 사람, 항아리 같은, 또 큰 사람이든 작은 사람이든 지금 나라의 제2인자가 되었으니까 영의정 자리죠. 옛날 조선시대로만, 지금으로 하면 국무총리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자리에 있으니까 다 그 한 사람 바라보고 국가 요직을 다 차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김이 못이 박혀있던, 벽에 박혀있던 못이 삭아서 떨어지면 하루아침에 다 버리고 꺾어지고 다 부서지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국가 요직을 차지해서 부패하게 되는 걸 말하는 거죠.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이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으면 그 직분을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써야지 자기 유익을 위해서 생각하고 자기 파벌을 만든다든지 계파를 만든다든지 그러면 안 돼요. 교회나 노회나 총회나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것을 하나님의 유익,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산다는 이야기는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이 내게 어떤 자리에 세워주셨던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끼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사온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특별히 교회 공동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고등부 수련회 3박 4일 일정을 은혜 가운데 무사히 마쳤사온데 하나님 바라는 것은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신 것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게 하시고 세상 아이들 같지 않도록 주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늘 함께 하시고 그 가는 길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청년부 수련회를 앞두고 있사온데 오늘날 청년의 시대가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크리스찬 청년으로 살아가기는 더 힘든 시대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 세워주시고 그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며 짧은 기간이지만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예비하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 가운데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님 가정에 평강을 다해 주시며 특별히 우리 모자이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앞서간 신앙의 선배들이 눈물 뿌리며 기도하며 천막을 치고 시작했던 교회가 오늘의 교회에 이르게 하였사온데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이 시대에 우리가 감당해야 할 영혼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예비하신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직분 맡은 분들을 붙들어 주시되 또한 12분 장립사님 6분, 권사님 6분을 택하여 주셨사오니 기도로 말씀으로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임직을 잘 준비할 뿐만 아니라 임직받은 후에 목사의 목회에 큰 힘이 되게 하시고 교회를 영광스럽게 앞서서 섬기는 주의 종들과 함께 잘 섬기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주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 주신 주님, 주님의 영광을 우리가 드러내며 나갈 수 있도록 성령의 권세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주의 백성들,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저들의 기도로 자신들의 영이 살 뿐만 아니라 가정이 믿음 가운데 세워지고 교회가 은혜 가운데 세워지며 세상 나라 가운데